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상대 신책 하나 있다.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The enemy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
상대 오른쪽, 바위 오른쪽으로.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어, 양주 셋, 양주 셋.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먼저 넣는다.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같이 넣어야지. 쭉쭉 넣어, 쭉쭉 넣어. 보급소 밟자. 보급소 밟고, 오케이. 가는 중. 오케이. 창, 창 마저 물어요. 간도 마저 잡을게. 이거 뒤에 장군포? 뒤에 장군포인데? 포 있는데? 포석기 떨어진다. 기마인데 포석기 떨어지고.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이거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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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어, 기마, 기마, 기마. 휴. 이거 자, 장수 죽었다. 아, 나 죽었어. 나도 따이. 음. 어. 아, 나는 이거 솔직히 잘 모르겠어. 나가는 게 좋은지. 어. 그러니까 나는 왜 그러냐면 양주를 나가서 소모 안 하고 그 나중에 후반에 소모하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음. 음, 음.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아, 재, 재미를 위해서 하는 그거야? 이게? 아. 아, 그러니까 랭크에서는 안, 안 이런다는 거지? 아, <laughs> 그, 아, 그러니까 나 이게 랭크에서 일한, 랭크에서도 이런다는 줄 알았어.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전술적 의미가 있는 거지. 어, 그런 줄 알았어. 어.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음. 하나씩 잘라 먹고 나온다는 거잖아, 이게. 어, 빼, 빼면 돼. 상대 깡보병이고 신책 세 개. 아씨. 화방 투척수 마렵다.
이거 어떻게 우리 다섯 시 막을 건가? 아니면 가운데서? 오케이. 근데 신책 세 개 있는데 어, 보병 들 거죠? 나 그럼 마켓은 일단 아낀다.
The enemy has captured
A walk in the park.
Your unit is retreating.
나 일단은 현갑 들게. 어. 어 잠깐만, 이거 상대 다 어, 다섯 시 올인인데 우리가 보병이 얼마 없긴 해. 막을 거면 우리도 다 다섯 시 와서 막아야 돼. 그럼 나도 마켓로 바꿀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바꾸는 중 바꾸는 중. 온다 온다 다시 온다. 오케이.
Your unit is retreating.
어 오케이. 옆구리에서 아니면 어떻게? 옆구리 오케이. 애들 패싱할 것 같은데? 위치가 어 아니야, 이거 가운데로 패싱한다. 가운데로 패싱한다. 가운데 가운데서 가자. 가운데서 뒤잡자 뒤잡자 이거. 옆구리에서. 어 한 칸 더 가서 잡자. 한 칸 더 가서 잡자. 오케이, 여기 지금 뒤 잡으면 될걸? 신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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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조심. 잠깐, 너무 너무 따로 혼자서 들어간다 이거. 같이 모아서 들어가지. 오케이, 쭉쭉 가자. 이거 개피다. 병사들, 아 장수들 다 개피다. 장수들 쭉쭉 가 쭉쭉 가. 장수 쭉쭉 털자. 지금 다 털어야 돼. 여기 마켓까지. 개피? 어 나이스. 이거 다섯 시는 먹히고 있거든요? 어때? 어 상대 화방 있어. 화방, 화방이었노? 화방이었노? 대기만 없다? 이거 나 이번에 현갑 좀 들게요. 아 마켓 이거 앞에 있는 게 하나인 거. 잠깐 저거 연노 처리돼요? 연노 처리 안 되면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저거? 이십 초? 화방도 있다? 화방 좀 한 번씩만 찔러줘.
오케이. 아, 우리 신기 들어갔다. 신기 들어가서 상대 거 다 잡았어. 이거 화방 세 마리 남았어. 한 마리 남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오른쪽 볼 인원이 없어 지금. 없어 없어. 우리 지금 보병들 안 들어오고 있어. 우리 팀. 빼다 빼다 빼다. 아이고 죽었다. 이거 그냥 쭉쭉 빼요. 쭉쭉 빼요. 쭉쭉 빼요. 어 이거 어 <laughs> 이거 빨리 아홉 시 뽑아가지고 마커 준비해야 된다. 상대 마켓 둘 있고.
A walk in the park.
음 이제 기마밖에 안 남았는데 큰일이네. 상대 이연노의 노밀 하나다. 화방도 있네. 화방 또 났네. 십 미터 들고 있긴 한데 장문은 바꿀게. 근데 이거 어 바꿔 바꿔 바꿔. 너 T자에서도 뭐 하나 들어온다. 보병인가? T자에서 어, 란스롯 하나 들어왔다. 내가 박을게. 아 이거 앞에 막혀있어. 막고해. 이거 이거 나 D 돌아서 갈게. 상대 D 쪽까지. 앞에서 버티고만 있어 봐봐. 들어가지 말고. 아 상대 뒤에 쓸었어. 원거리. 원거리 쭉 쓸었어.
威风妖
Enemy to the final flag.
아 뒤에 다 쓸었는데. 아씨 우리 원거리 세 개야. 세 개고. 아니 근데 들어가고 있긴 하거든. 상대 원거리 없어서 들어가는 대로 이제 자르면 돼.
善恶既分，社稷乃定。
아 이더님 이더님 그 잡지 말고 안에 있어.
Walk in the park.
거점 안에 있어. 거기서 싸우면 안 돼. 어. 거점을 밟을 사람이 없어. 어. 오케이 이제 잡으러 가면 된다. 이제 추노 가자. 이제 추노 가자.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예 오십 뒤져요. 어 그러니까 이거 한 명이 지금 <laughs> 계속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 이거 이 지금 아무도 아무도 또 없거든. 아무도 또 없어. 어. 상대 연노 두 카드 있어요.
연노 두 카드. 와, 철부도 나왔다 씨.
Η ανδρεία μας θα τρομοκρατήσει τους εχθρούς μας.
나 이거 다시 시미터로 바꾼다. 어. 이거
Οι διαταγές σου μας οδηγούν στον δρόμο μας.
이거 바바님 형님 셋이서 같이 다니다. 우리 삼기마거든. 이거 그냥 정면으로 들이박자.
Κρατήσει τους εχθρούς μας.
어, 정면으로 들이박자. 그게 나을 것 같지 않아? 오, 오면 박을까? 오면 박을까? 어, 라인 앞으로 올리고. 오케이, 오른쪽에 장착, 오른쪽에 장착. 낭만 시켰어. 오케이. 나가자. 야, 아, 앞으로 가봐. 앞으로, 보병 앞으로 가. 보병부터 넣고, 보병부터 넣고. 아, 지금, 아, 지금 넣으면 안 되는데. 뒤치기 지금 딱 하나 들어오면 좋은데. 어, 가자, 가자. 그럼 가자. 나 넣는다. 가, 같이 넣자, 같이 넣자, 같이 넣자, 제발. 어, 헬리콥터! 헬리콥터 개대박! 헬리콥터 대개박! 대개박! 나 킬을 개많이 주워 먹었어. 나이스! 쭉쭉쭉쭉쭉쭉! 앞에 할버드 있다, 할버드 있다. 왼쪽에, 왼쪽에 연노형. 병감님 왼쪽에 연노형 좀 봐줘. 왼쪽에 연노형 좀 봐줘. 아, 나 죽었다. 자, 너무 많이 죽지 마. 너무 많이 죽지 마. 장수는 살아요. 아, 세 명 남았어? 어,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laughs> 연노형, 연노형. 나이스.
Walk in the park.
아씨.
Οι θεοί στέκονται μαζί μας, όπως έκαναν με τον Αλέξη.
음. 아씨, 뭘 먹, 잘 도망간다. 아씨, 아니다.